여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예. 본격적인 산행이 시작됩니다. 이 점 칠 킬로미터, 정상까지 이 점 칠 킬로미터 가면 이제 정상으로 가게 됩니다. 자, 지금부터 스타트! 올라갑니다. 아, 정상까지 사백 미터 남았습니다. 아, 왜 이렇게 반가운 편말인지 모르겠습니다. 아, 드디어 이제 이 사백 미터 고지를 스파트해서 정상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형님 준 오이를 먹으니까 아유, 조금 갈증 해소되는 것 같습니다. 야, 역시 사백 미터 고지가 조금 가파르네. 초반부에 제가 약간 당이 떨어져 가지고 <laughs> 어, 잠시 좀 쉬다가 올라왔습니다. 네, 역시 이 당이 떨어질 때는 초콜릿이 최고다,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초콜릿을 좀 먹고, 예, 사과 하나를 먹고 이렇게 힘을 내니까 이제 어느 정도 다리에 힘이 붙어서, 아, 이제 정상에 다 다르게 될 것 같습니다. 다 다르게 될 것 같고요. 네, 아니 아까 전까지만 해도 사백 미터 남았다는 그 정상이 아직까지도 보이진 않습니다. <laughs> 아마 그 편말은 거짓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, 들 정도로 아, 너무 많이 온 것 같은데요. 한 일 킬로미터는 온 것 같은데 아직까지 정상이 보이지를 않습니다. 그런데 저기 하얗게 보이는 곳 있죠? 이제 저기만 오르면 정상이 아닐까 <laughs> 기대를 하면서, 예, 이제 지나고 나면은 이 정상 푯말이 있습니다. 보입니다. 네, 이렇게 기념사진을 찍고 계시고요. 팔백팔십사 미터. 네. 네, 우리 형님께서 네, 기념사진을 또 찍어주시고요. 정상 팔백팔십사 미터 장군봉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자, 여기서 우리가 기념사진 한번 찍고 가도록 하죠. 네. 이 낙엽들이 딱 있고, 그죠? 걷는 맛이 있어야 되는 재미가. 정말 크네요. 와, 와.
한, 한 네 사람, 네 사람 그 해, 한번 걸리겠다.
음, 와. 아, 이 나무를 안아, 안아 보는 것도 몸에 좋다던데. 나무의 기운을 딱 받아, 받을 수 있다 그러더라고. 예, 이곳은 선암사라는, 예, 그렇게 뭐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은 아담한 느낌의, 예, 절입니다. 예, 지금 입구에 들어왔고요. 어, 절이 좀 오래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역사와 전통이 있어 보이는 좀 오래된, 네, 암자 느낌이 나는, 음, 곳인 것 같습니다. 네, 이곳에서 또 예, 절에 한번 오면은, 예, 우리 또 바깥에서 느낄 수 없는 시원한 생수 한 잔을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너무 깨끗해 보이고요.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. 예, 물맛이 시원합니다. 네. 어우, 네. 아, 물소리도 시원하게 보이고요. 예, 또 깨끗한 물 한 잔 마셔보니까 역시 이게 산행이라는 이 느낌이 새롭게 또 느껴지는 순간입니다. 자, 한번 경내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拼凑出每个温暖的瞬间，满足与期待，百分百圆满，无法割舍我对你的依恋。我拥抱这现实与浪漫，交替闪烁，让爱接近无限。过去与未来，别夸夸其谈，幸福最佳状态就是现在。